우리 지역 현안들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시사날 문을 열었습니다. 자, 2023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도 올 한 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중에서도 포항시에서 올해 의미 있는 활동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포항시의회 의정을 시민들이 직접 모니터링했는데요. 오늘 시사날에서는요, 그 모니터링의 내용과 또 결과를 짚어보고 또 시민 참여의 중요성, 더불어서 지방의회의 역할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세 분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자, 먼저 포항여성회 김정희 회장 자리했습니다. 사단법인 바른선거시민모임중앙회 김국재 공동대표 자리했습니다. 네, 오늘도 날카로운 시선을 더합니다. 천용길 기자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김정희 회장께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올 봄이었죠. 의정 모니터링단을 모집하셨고 그다음에 의정 모니터링 활동을 진행을 해 오셨습니다. 이 모니터링 활동을 시작하시게 된 취지와 더불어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지방의회는 지방자치단체가 집행해야 될 여러 가지 사안들을 의결하고 그리고 심의하는 그런 기구인데요. 이 안에서 활동하시는 의원들은 주민들이 직접 뽑았고 그 의원들이 잘 역할을 하는지 들여다보고 싶었습니다. 의원들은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권한도 가지고 있고요. 이런 권한이 사실 남용돼서도 안 되지만 그런 권한을 이용해서 자기의 그런 사익도 취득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혹시 없는지 좀 들여다보고 싶었고 원래 6월부터 사실 시작해서 얼마 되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지방의회 하면 시민분들이 많이 익숙은 하지만 그 역할에 대해서는 생경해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지방자치법이 32년 만에 전면 개정됐습니다. 이 개정된 내용을 먼저 보시면요. 의원들의 전문성 보장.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상임위원회 보좌했던 전문위원 대신 정책 전문위원을 의원 정수의 2분의 1 정도를 둘 수 있다는 거하고 자율성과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해 이번에 자치법에서 최대한 권한을 강화시켰다는 거. 그 반면에 책임성도 좀 요구를 했다는 것이 이번에 이제 주요 특징이거든요. 기존 법에서는 공개 정보 청구에 구체적인 내용이 없었어요. 미비한 것을 이번에 개정법에 구체적으로 명시했다는 거. 그 정보 공개 청구에 대한 내용의 중요성이 또 올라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의회는요, 우리 보통 사회 시간에 배운 게 법의 단계를 배우잖아요. 그럼 맨 위에 헌법이 최고법이 있고, 그다음 법률이 국회에서 제정하고, 법률 밑에 명령이 보통 보면 대통령령, 국무총리령이 나옵니다. 그 바로 밑에 조례 규칙이에요. 조례가 바로 지방의회에서 만드는 거고, 그러면 지방의회의 권한은 뭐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조례 개정, 폐지, 쪽하고 예산안을 심의, 의결, 그다음 할 수 있는 게 지자체의 행정사무나 감사, 필요할 때는 행정사무에 대한 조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지방의회라고 하면 야, 폐지하자, 그 월급 주는 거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시민분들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포항시 의회만 놓고 보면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우리 시청자들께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33분이 있고요. 29명의 지역구 의원, 그리고 4명의 비례대표 의원이 있습니다. 이게 가지고 있는 장점은 우리가 국회의원은 포항에 2명뿐이잖아요. 내가 뭔가 행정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할 때 기본적으로 이 포항시 의원들이 각 동네마다 있기 때문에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호소할 수도 있고 민원을 제기하는 창구로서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라고 아마 국회에서 보셨을 겁니다. 막판에 정부가 제출한 예산안을 이렇게 깎거나 다시 반영하거나, 이 포항시 역시 마찬가지고, 그리고 포항시 의회가 5개의 상임위원회가 있습니다. 상임위원회에서 각각의 필요한 제도들을 가지고 조례 논의를 먼저 합니다. 먼저 하고 상임위원회에서 통과가 되면 이제 본회의에서 의결을 하게 되는데, 이 첨예한 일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상임위원회 단계에서 다 논의를 끝마치게 됩니다. 작년에 포항시 의원 중에 한 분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스스로 물러나면서 올해 재선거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 정수는 33분 그대로 갖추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 방송 보시면 내 동네 지역구의 의원들은 누군지도 꼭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의정활동 모니터링한 내용에 대해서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땠어요? 그 포항시 의회에서 모니터링을 진행할 당시 활동을 할 때 많이 협조를 해주던가요? 어려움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이제 뭐 활동 기간이 좀 짧기는 했지만 그래도 본회의 방청은 한 7회 정도 하면서 본회의에서는 상임위원회에서 이제 그 논의된 내용들이 올라오는데 거의 방망이만 두드리는 수준이에요. 거기 안에서 뭐 질의를 한다거나 토론을 한다거나 뭐 이의제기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한 번도 보지 못했고 그냥 이제 결정만 방망이만 두드리는 것이 대부분이어서 저희가 이제 상임위원 회의를 좀 들여다보려고 했었죠. 그런데 이제 상임위원 회의를 하고 나면 회의록이 작성이 되는데 그 회의록이 즉시 올라오지 않고요. 그리고 영상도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이나 이제 7월에 한번 방청 요구했었고 9월에도 했었는데 거절했습니다. <laughs> 거절당했습니다. 왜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자리가 협소하고 그리고 의원들이 발언이 자유롭게 할 수 없다라는 이유로 이제 거절을 당했는데요. 원래 공개가 원칙입니다. 공개가 원칙이고 저희가 뭐 매번 들어가겠다거나 아니면 뭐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방청을 하겠다고 한 것이 아닌데 이렇게 원천적으로 이렇게 거절하는 거는 굉장히 폐쇄적인 태도인 거죠. 그리고 의회 그 민주주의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주민들의 알 권리도 좀 제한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문제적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지방자치법을 보면 압니다. 모든 회의는 공개한다. 그러면 거기에 단서조항이 뭐가 있냐면요. 출석위원 3분의 2가 공개를 거부할 수 있고요. 그다음 의장이 사회 질서상 공개를 거부할 수 있는데 이 원칙은요. 해석이 이번에 포항시의회에서 한 거는 자의적 해석입니다. 잘못된 해석입니다. 상임위원회를 보여주면 의원들의 자질과 전문성이 보여집니다. 그게 어떤 면에서는 상당히 자기들한테는 부끄러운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요. 상임위원회가 정말 문제가 많아요. 어떤 문제냐면 출석률이에요. 제가 이제 회의록에 상임위원회 회의했는 거를 속기록을 봤어요. 거의 다 출석률이 100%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고 하면요. 보통 우리 기자님도 학교 가면 등교와 하교하면 중간에 끝까지 있어야 출석이에요. 중간에 나가면 조퇴가 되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지인들이 이제 시의원들한테 물어보니까 상임위원회가 옳게 안 된대요. 왜냐? 중간에 빠져나가고 또 어떤 사람은 점시 왔다가 눈도장 찍고 아예 없고 이런 장면을 안 보여준다는 거죠. 이게 상당히 문제란 거예요. 대구시의회 인터넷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요. 정말 방청을 쉽게 놨어요. 상임위원회 한 10명 정도 제한을 하지만 누구든지 인터넷 신청하면 방청이 가능하게 됐다는 거. 헌법상 보장된 표현의 자유. 이 표현의 자유 속에 알 권리가 들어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법조계에서는 포리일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민이 어떤 내용을 볼 수 있게 청구할 수 있고 이거를 국가 권력이 방해할 수가 없어요. 헌법상의 아주 기본권이에요. 그런데 지방의회에서 너무 법을 잘못 해석해가 방청을 거부했다는 거는 정말 있을 수 없다는 거.
네.
그러니까 최소한 저는 추후에라도 위원 전체가 나오는 영상을 공개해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결정을 듣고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거 지방자치법에 역행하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니, 지방의회가 본인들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알리는 것이 본인의 필요성을 확인하는 거잖아요. 게다가 지방의회가 기본적으로 시정을 감시하잖아요. 포항시 보고 야, 내용 공개해달라, 왜 비공개하냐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시민들한테 자기들의 내용을 공개하지 않겠다? 이건 논리적으로도 모순이고, 본회의를 생중계한다면 상임위원회를 생중계 또는 녹화 영상을 공개할 수 있는 역량은 포항시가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항시보다 인구가 적은 지방의회에서도 다 합니다.
다 하죠.
그리고 최근 추세가 인천, 경기도, 서울시 이런 곳들은 의정 모니터링단을 조례로 만들었어요, 지방의회가. 그래서 모니터단을 지방의회 조례에 따라서 모집을 하고 이 사람들이 참석해가지고 살펴보고 보고서도 쓰고 이걸 시민들한테 공개하고 하는 제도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모니터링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됐고 또 사실 결과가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나왔는지요?
본회의를 저희가 한 7차례 방청을 했는데요. 본회의에서는 회의를 제 시간에 시작하는지, 그리고 회의에 참석하시는 의원님들의 그 태도라든지 출석은 잘 했는지, 그리고 의원들이 5분 자유발언 왕성하게 하셨고 총 72건의 5분 자유발언을 하셨는데 33분 중에 한 번도 안 하신 의원분들도 계셨고 11번이나 하신 의원님들도 계셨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지역 개발과 경제 활성화와 관련된 내용이 가장 많았습니다. 환경 분야, 안전과 관련된 분야, 그리고 주로 민생과 관련된 이야기를 주로 다루었지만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제 취약계층, 이제 장애인이나 뭐 노인, 뭐 청소년, 그리고 또 노동 이런 문제는 전혀 다루어지지 않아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한 가지 이슈를 가지고 5분 자유 발언과 뭐 시정 질의나 여러 차례 그것도 반복해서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지금 사실 포항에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은데 조금 그런 걸 다양하게 다뤄지지 않은 부분, 그거는 좀 아쉬웠습니다.
사실 시청자들이 재미있게 의회에 관심을 가지려면 의원분들 이름 하나하나 거론을 해드려야 됩니다. 예, 이 국민의힘의 배상신 의원, 더불어민주당의 김만호 의원, 그리고 무소속의 김철수 의원, 그리고 조례를 한 건도 발의하지 않은 의원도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의 김종익, 김영철, 방진길 의원, 이재진 의원, 최해곤 의원, 그리고 민주당의 박칠용 의원. 그러니까 저는 조례를 많이 발의하는 게 잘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내가 초선이든 재선이든 간에 내가 의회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번 임기 동안은 아, 이런 일은 한번 해보고 싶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제도는 좀 개선이 필요해. 제정안이 아니더라도 개정안이라든가 이거 한 건 정도는 의정활동하는 기간 내에 있어줘야 되는데 이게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의원들께서 좀 더 분발하시라.
우리가 이 지방의회를 접할 때 보통 여러 가지들을 많이 접하지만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는 지점들을 뉴스 기사로 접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최근 포항시 의회에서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으로 논란이 된 뉴스를 접하신 경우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용길 기자가 짚어주시죠.
네, 포항시 의회에서 건설도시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 조민성 의원이 최근까지 대표로 있던 자동차 정비업소에다가 포항시의 관용 차량 수리를 맡겼거든요. 이 직무수행과 관련해서 사적 이익 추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위반했다라는 논란이 있고, 또 지난 9월에는 김성조 의원이 이 본인의 자녀가 이 포항시청의 팀장으로 근무 중인데 이 근무한 지 1년 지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 경우에는 회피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직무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정보를 주고받을 수도 있고 눈 감아줄 수도 있고 특혜를 줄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1년 동안 회피 신청을 하지 않는 거죠. 의원분들께서는 아니 이해충돌 방지법 내용을 잘 몰랐다. 이 시행된 게 지난해부터거든요. 아, 그런 내용이 있는지 몰랐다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례를 제정하시는 분들께서 몰랐다고 피해갈 일은 아니다. 이 부분은 시민들한테 좀 사과하고 앞으로 이런 일은 없어야 된다.
맞아요.
지금 윤리위원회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으니까요. 이 제 식구 감싸기가 좀 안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사실 이 국민들의 세금으로 의정활동이 운영이 되기 때문에 이 세금과 관련한 뉴스들도 늘 나오기 마련인데요. 대표님께 좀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우리가 그 업무 추진비라는 내용도 항상 이야기를 듣고 더불어서 의정활동비라는 이야기도 듣곤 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실까요?
예. 지방의원이 되면요, 제일 기본적으로 받는 게 월정수당. 월정수당은 쉽게 말하면 월급이에요.
네.
그다음 받는 게 의정활동비예요. 이 의정활동비는 보통 지방의원이 되면요, 의정의 이제 자료 수집이나 연구를 위해서 기초의원은 한 110만 원, 광역의원은 150만 원을 최대 한도로 지급하는데 전국 지방의원도 다 최고 한도로 다 지급해요. 그러면 월정수당에다가 아까 의정활동비 이게 기본적으로 나가고, 우리가 가장 중요시 보는 게 이제 업무 추진비입니다. 행안부에 지방회계 지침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8가지 항목으로 공개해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일시, 당소, 그다음에 이 사용 목적이 좀 구체적이어야 되고 대상 인원, 얘가 이제 8가지 항목이 나오는데 일시는 보통 11시 이후에 새벽. 그럼 지방의원이 밤늦게 모이면 뭡니까? 보통 술자리 아닙니까? 이런 사적인 용도를 쓰지 못하게 하는 그게 일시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장소예요. 장소는 뭐냐? 가급적이면 의원들의 자택 근처에서 사용하는 거를 자제하게. 그리고 이제 목적인데 목적은 좀 구체적으로 줘야 되는데 목적이 주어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고 하면 이제 회의 운영에 의한 간담회. 그러면 누구하고 회의를 했는지 간담회에 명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거죠. 그 대상 인원도 없고. 그래가 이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포항시 의회에 업무 추진비 공개된 거 얼마 전에 또 11월 달 거 올라왔더라니까요. 의장하고 부의장밖에 없어요. 상임위원회 올라온 게 없습니다. 그 공통경비도 없어요. 다른 지역 모의에서 너무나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 업무 추진비가. 그러니까 이게 어떤 면에서 업무 추진비에 대한 공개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 이게 어떤 면에서는 사적 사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방지하고 또 투명해야 되는 거거든요. 돈에 대해서. 이런 게 조금 더 정보 좀 공개가 좀 더 강화돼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회장님께 하나 아이디어를 드리면, 저희가 최근에 이 검찰 특수활동비 영수증 내역을 다 분석해서 뭘 했냐면 맛집 리스트를 뽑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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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메모하겠습니다. 네. 받았죠. 네.
가서 결제한데 맛집을 쭉, 여러분 시민들, 이 포항시의원들이 자주 가는 식당입니다. 여기가 맛집입니다. 이런 걸 좀 알려드리면 우리 포항 시민들도 득이 되고 우리 의원님들이 어디 가서 뭘 하는지 모니터링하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이 투명한 공개에 더해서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추가적으로 안 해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늘 우리가 뉴스를 접하면서 지방의회, 지방의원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논란의 이야기를 많이 듣지만 결국 이렇게 징계가 됐다라는 그 징계의 파급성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접할 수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 징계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도 시민분들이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추가적으로 해주시죠.
예. 여기 이제 대표적인 게 우리가 본 게 국민권익위원회 작년도 통계 자료입니다. 징계 사유의 내용을 이제 보통 보시면요. 수행 지원에 대한 갑질, 성추행, 수의계약을 통한 영리행위, 음주운전. 이럴 때 보통 징계의 종류는 국회하고 똑같습니다. 공개회의에서 경고 사과를 한다든지, 그다음 출석 정지, 그다음은 제명이라는 게 있어요. 있는데 이 실태조사를 딱 보니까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대체로 보면 제명은 적어요. 근데 대체로 보면 이제 공개위에 사과나 경고가 대부분 차지를 한다는 거죠. 그래가 이제 출석 정지도 또 문제가 출석을 정지했는데 월정 수당이나 의정 공통비를 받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도 안 했는데 돈을 받아가는 거. 심지어는 어떤 사례로 있냐면요. 구속이 됐는데도 돈을 지급하는 사례가 있어요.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이것 좀 뭔가 문제가 있다. 행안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지방자치법을 부분적으로 개정해라. 또 지방의회에도 어떤 요청을 했냐면 징계에 대한 제도가 너무 부실하니까네 지방의회에서 고쳐라. 개정을 좀 해라. 근데 포항시에 지금 보면 구속에 대한 것만 지급하지 않고 출석 정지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이게 어떤 면에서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 징계제도는 말 그대로 시민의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제도의 어떤 보완이 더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네, 모니터링 결과와 함께 지역의회가 좀 잘 돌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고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좀 짚어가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시민들이 의견을 내고 그 의견들이 잘 반영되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방법 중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주민감사 청구제 그리고 주민투표 제도가 있던데 어떤 제도들인지 천용길 기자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지방자치법 17조를 보면 주민의 권리가 나와 있습니다. 주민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지방자치단체의 정책 결정 그리고 집행 과정에 주민들이 참여할 권리가 있다. 이에 기초해서 주민감사 청구 제도가 있는데 지방의회와 같이 저는 맞물려서 돌아갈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주민들이 이 내용은 감사해달라라고 청구할 수 있는 제도인데 인구 50만 이상 도시는 200명 이상 서명을 받아야 되고요. 또 그 밖의 시구는 150명 이상이거든요. 이 포항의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이 150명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주민들이 이게 문제가 있다 150명 모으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시의원과 함께 좀 논의를 한다면 조금 더 빠르게 이 감사 청구를 할 수가 있고요. 주민투표 제도가 뭐냐면 할 수 있는 사람이 크게 세 분이 있습니다. 하나는 포항시장이 직접 이 정책은 주민투표에 붙여보자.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무상급식을 놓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주민투표를 했었죠. 그리고 이 포항시 의회가 주민투표를 하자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주민들이 직접 하는 건데요. 지금 지방자치법에 따르면 이 주민투표 청구권자 총수의 20분의 1을 모으면 법률은 그렇습니다. 20분의 1. 근데 포항시가 제정한 조례를 보면 15분의 1입니다. 더 많은 인원이어야 됩니다. 이 포항시에 지금 유권자 기준이 선관위 홈페이지 기준으로 42만 9천여 명인데 그러면 2만 8,603명을 넘겨야 이 주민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2만 8천여 명을 모아가지고 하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죠.
포항시 의회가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주민투표하는 게 손쉬울까? 이 부분은 답이 명확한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국회 이야기를 많이 접하죠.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기능을 한다면 지방의회 역시 지역에서 사용되는 법을 만듭니다. 그것을 조례라고 하는데 주민들께서 참여하는 방식 중에 이 조례를 청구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이 부분을 좀 짚어주실까요?
예. 주민조례를 이제 보통 하면 주민발안이라고 합니다. 주민발안이 조례를 제정, 개정, 폐지할 수 있는 거를 할 수 있는데, 기존에는 어떻게 됐냐면요. 보통 조례를 발안하려면 지방자치단체에 제출을 하면 지방자치단체에서 심의 의결해가 지방의회에 넘기는 구조였어요. 최근에 나온 게 이제 주민 이직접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요. 주민 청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쉽게 돼 있어요. 근데 막상 이게 해도 모으기는 상당히 어렵다는 거. 주민 이 직접에 들어가 보니까 생각보다 각하되는 내용이 많아요. 왜냐? 청구 인원수를 충족을 못해가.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주민조례가 좋은 제도인데 실제는 좀 구조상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지방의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표님, 그중 하나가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다 뽑으려면은 주민소환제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사실 그조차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방금 우리 사회자님 말씀대로 주민소환제가 가장 강력하지만 가장 어려운 겁니다. 이게 이제 한계죠. 이 주민소환제도는 보통 선출직 지방자치단체장이라든지 그다음 지방의원, 여기서 비례대표 의원은 제외합니다. 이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그다음 교육감을 쉽게 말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는 제도입니다. 가장 최근에 있던 이 주민소환제도의 대표적인 사례가 경북의 모 미국 캐나다에 시찰 갔다가 거기서 이제 가이드 폭행 사건이 있었어요. 이럴 때 그 지역에서 난리 난 거죠. 전국에서 지방의회 왜 필요하냐, 없애야 된다 정도로 나와가 그 당시 이제 주민 소환을 했는데 그게 끝까지 가지는 못했어요. 주민 소환 제도가 왜 힘드냐면요. 쉽게 보면 투표 유권자 수의 3분의 1입니다. 33.3%예요. 근데 포항시도 한 번은 있었습니다. 포항시도 오천 지역에 생활 폐기물에가 직무유기를 했다가 시의원 두 분을 주민 소환을 했는데 그 당시에 투표율이 21.7%가 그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문제가 되는 게 33.3%가 안 되면 어떻게 됐냐? 아예 개표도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문제점이 뭐냐? 좋은 제도를 놔두고도 할 수가 없다는 거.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 보면요. 밖에 있어요. 좀 소환 제도가 지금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돼 있어요. 우리는 투표 유권자 수로 따지잖아요. 그건 지방에 미국 같은 데는 주마다 조금 다르지만 바로 자기가 당선 시기 때 투표율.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청구 건수가 작아진단 말이에요. 그걸로서 이제 주민 소환 제도를 실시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좀 바뀌면 제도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예천군 의회 같은 경우에는 주민소환까지 이르지 못했지만 의회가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결국 예천군 의회에서 두 명의 의원에 대해서 제명 결정을 했습니다.
예, 맞아요.
그래서 주민들이 주민소환 제도를 활용해서 의견을 보이면 의회가 같이 움직여 줘야 되는 거죠.
결국에는 지방의회가 잘 되기 위해서는 시민들이 먼저 참여해야 되겠고 그에 따른 지방의원들이 함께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의정 모니터링이 앞으로도 좀 꾸준하게 있어야겠다. 필요성이 좀 더 강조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지역의 시민들 대상으로 우리가 이 지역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이제 그 지방의회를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들여다보고 이런 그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권장을 좀 하면 좋겠고, 다양한 저희가 이제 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좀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의정 모니터링 한 내용들을 좀 공개하고 이것을 좀 시민들과 함께 나누고 이런 자리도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모니터링 단원들의 그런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좀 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저희 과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포항시에서 의회의 모니터링단을 꾸준히 한다면 이게 주변 지역, 경주, 영덕, 울진으로도 저는 확산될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가 있고요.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포항시 의회가 특히 의원들 중에 잘하는 활동에 대해서도 모니터링을 해서 적극적으로 시민들에게 알리는, 최근에 포항시 공유재산 관련해서 이 공무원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이걸 적극적으로 이끌어내는 과정에서 포항시 의회가 역할을 상당 부분 하고 있습니다. 행정사무조사 권한을 또 발동하기도 했고, 긍정적인 면들을 꾸준히 발굴하는 것이, 아, 의회가 이래서 필요하구나, 그래서 공개를 해야 되고 시민들이 알아야 되는구나, 이 부분도 내년부터 한번 검토를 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좀 크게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의회 모니터링을 좀 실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행정사무감사입니다. 이 행정사무감사는 보통 준비하려면 지방의원들 최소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가 걸려요. 그게 왜 그러냐면 예산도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예산에 집행된 것이 어떻게 행정으로 연결되는지. 그러면 행정사무감사를 딱 보시면요, 지방의원의 자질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행정사무감사를 잘하신 분들은 1년에 한 번 정도는 시상도 해주면요, 그게 또 어떤 좋은 점이 있고요. 그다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업무 추진비입니다. 저는 업무 추진비에 이게 상당히 지금 문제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자기 돈으로 생각하는 사적으로 사용하는 거, 이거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보통 다른 지역에서 모니터링에서 제일 성과가 있는 게 업무 추진비였어요. 그 한 대전 지역에는 업무 추진비를 공개하고 난 뒤부터 사용 용도가 좀 줄어들었다든지 공개의 어떤 명확성이 좀 좋아졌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볼 수 있는 게 겸직 금지입니다. 지금 포항시의회에서 지금 올라온 자료가 지금 지방자치법은 1년에 한 번씩 올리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중간에 변경이 돼도 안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는 겸직 금지에서 뭐가 또 중요하냐면요, 겸직 동안 기간, 보수를 받느냐 안 받느냐, 보수를 얼마를 받느냐, 이것까지도 지방의회 모니터에서 만약 공개를 하지 않으면 정보 공개를 요구해가 더 구체적으로 검증을 해야지, 그게는 지방의회에서 못합니다. 시민이나 시민단체에서 검증해가 바로 잡아가는 역할이 현재 지방의회 모니터의 역할, 모니터링단의 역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내년 총선을 앞두고요. 국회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내가 행사한 한 표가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조금 더 낫게 변하지 않을까 하는 시민들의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우리의 지방의회, 지방의원 역시 우리들의 소중한 한 표로 만들어집니다. 결국에는 나의 삶의 질과 가장 가까운 것은 지방의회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견제와 감시 더불어서 응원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사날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